안녕하세요, 형님들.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 꼭 필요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블랙 패션의 성인용 비옷인데요. 남녀 공용으로 착용 가능하며 하이킹, 여행, 낚시, 등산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아주 적합합니다. 이 비옷은 이브이에이 방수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비를 완벽하게 차단해줍니다. 다양한 사이즈 옵션이 있어 모든 체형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요. 가볍고 단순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장점으로는 무엇보다도 우수한 방수 기능과 통기성이 좋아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적습니다. 또한 접이식이 가능해 휴대가 간편하지만 단점으로는 일부 사용자에 따라 크기가 넉넉하지 않다거나 스타일이 다소 단순할 수 있다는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녀석은 비오는 날 필수 아이템이며 특히 야외에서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스타일과 기능을 겸비한 이 비옷으로 비오는 날에도 별다른 제약 없이 활동할 수 있을 거예요. 형님들, 무더위에 꼭 필요한 제품을 소개하려고 해요. 바로 USB 미니 선풍기인데요. 접이식이라 휴대성이 뛰어나고 목에 걸거나 탁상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 이 제품은 오 단계 바람 조절 기능이 있어서 상황에 따라 원하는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구십 도까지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사용하기에 더욱 편리해요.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배터리 상태나 현재 설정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첫째로 탁월한 휴대성을 들 수 있습니다. 어디든 쉽게 가져갈 수 있고 handheld, 목걸이, 데스크탑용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죠. 또한 USB 충전식이라 언제든지 쉽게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단점으로는 작은 크기 때문에 바람의 힘이 매우 강하진 않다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사용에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이 될 거예요. 이 미니 선풍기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특히 자주 이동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벼워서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고 다양한 사용 방식으로 매우 실용적일 거예요. 형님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여름철 불청객 모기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줄 USB 충전식 모기 램프인데요. 이 제품은 야외 활동은 물론 집안에서도 사용하기에 완벽합니다. 이 모기 킬러 램프는 조용한 환경을 유지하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유에스비로 충전이 가능하며 휴대성이 뛰어나 야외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장점으로는 무엇보다 이 제품이 사람과 환경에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유해 화학물질이나 나쁜 냄새 없이 모기를 유인하여 제거하죠. 또한 높은 효율성을 자랑하는 엘이디 빛이 모기뿐만 아니라 다른 작은 날벌레들까지 유인합니다. 단점으로는 비교적 작은 크기로 인해 매우 넓은 공간에서는 그 효과가 다소 떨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개인 사용이나 작은 공간에는 매우 적합합니다. 이 녀석은 조용하고 효과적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모기로부터 지켜줄 거예요. 모기가 많은 환경에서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기막힌 망원경 하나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사냥이나 캠핑, 관광과 같은 야외 활동에서 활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이 망원경은 여든 배의 강력한 배율을 자랑하며 비에이케이사 프리즘과 다층 코팅 렌즈를 사용해서 광대역 코팅을 통해 맑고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특히 이십이 밀리미터 에이치디 대형 접안 렌즈가 있어서 빛을 많이 받아들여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하고 포화된 색조의 이미지를 볼 수 있어 저조도 환경이나 밤에도 사용하기에 좋답니다. 더욱이 이 망원경에는 휴대폰을 부착할 수 있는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어서 멋진 풍경이나 충격적인 순간을 사진이나 비디오로 쉽게 기록할 수 있고요. 견고한 금속 스틸 프레임과 환경 친화적인 고무 외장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모든 종류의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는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이 망원경은 방수 및 방습 기능도 갖추고 있어서 비가 오거나 습한 날씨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행, 하이킹, 캠핑 같은 다양한 야외 활동에 이상적입니다. 리뷰를 보면 많은 분들이 이 망원경의 선명한 시야와 사용의 편리함을 좋게 평가하는데요. 하지만 일부는 제품의 무게와 크기에 대해 조금 불편함을 느끼신 분들도 계셨어요. 이런 사소한 단점을 감안하더라도 이 망원경의 다기능성과 고성능은 분명 매력적인 포인트입니다. 형님들, 이런 멋진 망원경으로 자연을 더 가까이에서 더 생생하게 경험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형님들, 정말 놓치면 안 될 제품 휴대용 모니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여행을 자주 다니시거나 게임, 그래픽 작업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지유에스엘에이피 피십육 케이 모델은 십육 인치 크기의 십육 대 십 비율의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해 이오육공에 천육백이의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화면이 매우 선명하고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색영역과 오백 칸델라 매 제곱미터의 밝기로 색감이 정말 풍부해요. 여러분이 게임을 하거나 영화를 볼 때 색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이 제품은 그 점에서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하는 Thunderbolt 유형 C 삼 점 일 포트가 있어서 지원되는 노트북이나 피씨에 연결하면 매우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도 있어서 백이십 헤르츠까지 지원해요. 다만 백사십사 헤르츠를 완벽하게 활용하시려면 사용하시는 기기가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원하는지 확인하셔야 해요. 이 모니터에는 게임, 비디오, 텍스트, 에프피에스, 알티에스 등 상황에 맞는 여섯 가지 디스플레이 모드가 있어서 어떤 활동을 하시더라도 최적의 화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디 가속 기능이 있어서 게임 플레이가 더욱 빠르고 반응성이 좋아집니다. 이 휴대용 모니터는 그래픽과 게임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하며 휴대성과 다기능성에서 뛰어난 제품입니다. 색상 표현력이 뛰어나고 여러 디스플레이 모드와 높은 주사율은 분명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특징이에요. 하지만 호환성을 꼭 체크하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형님들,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요정 정원을 환상적으로 꾸밀 수 있는 디아이와이 장식용 야광돌이에요. 정원이나 산책로, 심지어 수영장까지 아름답게 꾸밀 수 있는 오백 개의 자갈돌 바위 세트랍니다. 특히 밤에 빛나는 이 돌들은 정원을 마법의 장소로 변화시켜줄 거예요. 이 제품은 중국에서 만들어졌고 수지 재료로 제작되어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어요. 오백 개라는 많은 양이 한 번에 포장되어 있어서 필요한 만큼 어디에나 깔 수 있답니다. 제품은 물론 여러분의 화분이나 정원길, 수영장 주변 등 다양한 곳에 배치하기 좋습니다. 야광돌의 가장 큰 매력은 어두운 밤에 조용히 빛을 내어 주변을 밝히는 것이에요. 그 빛이 정말 마법 같죠? 하지만 이 돌들이 잘 빛나려면 충분한 양의 빛을 먼저 흡수해야 한다는 점 꼭 아셔야 합니다. 밤이 되기 전에 충분히 태양 빛이나 강한 조명을 받도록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장점으로는 환상적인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고 다양한 환경에 적용 가능하여 장식의 폭이 넓다는 것이에요. 게다가 이런 돌들은 선물로도 정말 좋습니다. 누군가의 정원이나 집 주변을 밤에 별처럼 반짝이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단점은 이 야광 돌들이 충분한 빛을 흡수하지 못하면 예상만큼 밝게 빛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위치 선정이나 조명 설정에 신경을 써야 할 필요가 있어요. 이 오백 개의 야광 돌 세트는 정원이나 집 주변을 독특하고 매혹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멋진 선택이에요. 비용 효율적이면서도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특별하게 꾸며보세요. 형님들, 눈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멋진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눈 마사지기인데요. 이 제품은 일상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제품일 거예요. 이 눈 마사지기는 스마트 에어백 기술을 사용해 진동과 압축으로 눈 주변의 피로를 풀어주는데요. 특히 이 제품에는 네 가지 마사지 모드가 있어요. 활력 모드, 이완 모드, 진정 모드, 그리고 수면 모드까지. 각 모드는 여러분의 상태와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죠. 제품 사용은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각 분에서 이십 분 동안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사용 후에는 삼에서 오 분 정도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눈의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답니다. 이 제품은 소파나 의자에 기대어 사용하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더 균일한 힘으로 마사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또 눈 마사지기는 블루투스를 통해 음악을 들으며 사용할 수 있어서 휴식 시간을 더욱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해서 여행이나 출장 시에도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고요. 장점으로는 피로 회복뿐만 아니라 사용의 편리성과 휴대성이 뛰어나다는 점이 있어요. 하지만 단점으로는 특정 사용자에 따라 압축이나 진동의 강도가 맞지 않을 수 있으니 처음 사용 시 조금씩 조정해가며 자신에게 맞는 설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스마트 눈 마사지기는 바쁜 일상 속에서 눈의 피로를 간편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훌륭한 녀석이에요. 음악을 들으며 편안한 마사지를 받을 수 있어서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되죠. 형님들, 집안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줄 수 있는 멋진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향거치대 폭포 향버너인데요. 이 제품은 아로마 테라피를 즐기시거나 특별한 홈데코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아이템이랍니다. 이 폭포 향버너는 수지로 만들어져 있어서 견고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고요. 현대적이고 단순한 스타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린답니다. 특히 이 제품의 매력은 향을 피웠을 때 연기가 위로 올라가지 않고 아래로 흐르는 역류 현상을 보여주는 건데요. 마치 작은 폭포가 흐르는 것처럼 보여서 정말 멋져요. 사용하기 전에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가장 좋은 효과를 위해서는 실내에 바람이 없고 온도가 섭씨 이십에서 이십이 도 정도로 유지되는 환경이 이상적이랍니다. 또한 향버너를 사용한 후에는 타르 잔류물이 남을 수 있는데 이는 정상적인 현상이에요. 청소할 때는 뜨거운 알칼리성 물이나 베이킹소다를 사용하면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독특한 디자인과 편안한 아로마 테라피 경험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특정 환경 조건을 맞춰야 제대로 작동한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또 청소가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어요. 이 역류 향 거치대 폭포 향 버너는 집안의 분위기를 특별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아이템으로 평범한 향 버너와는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디자인과 기능성을 겸비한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공간의 편안함과 우아함을 더해보세요.